거를 예령음이라고 하거든요. 잔잔한 내 가슴에. 자, 시작.
잔잔한 내 가슴에
더 맛깔나고 더 감정을 실기 위해서 이런 예령음을 넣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조약돌을 던져놓고. 자, 시작.
조약돌을 던져놓고
자, 모든 노래에 이런 민요 가락만이 아니고 모든 일반적인 우리 가요에는요, 숨어있는 내성 모음을 잘 꺼내주셔야 됩니다. 지금 약을 우리가 국악적으로 풀면 이응 플러스 야 플러스 기역이 되죠. 그 다음에 돌도 디귿 플러스 오 플러스 리을이 되죠. 이게 숨어있는 내성 모음이라면 모음의 또 다른, 모음 안에 또 다른 모음이거든요. 그냥 풀지 않고 조약돌을 던져놓고 이렇게 되는데 모음을 갖다 놓으면 조약돌을 던져놓고 우리가 퀄리티가 확 달라지죠. 자, 시작.
조약돌을 던져놓고
자, 노 앞에도 예령음 은을 하나 집어넣어 볼까요? 조약돌을 던져놓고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시작.
조약돌을 던져놓고
본체만 채. 자, 숨어있는 내성몸을 밖으로 던져주셔야 돼요. 시작.
본체만
이런 거를 잘 하는 사람이 이게 프로인가 아마인가 이런 데서 나오거든요. 본체만 채해서 던져버리지 말고 잡아주셔야 돼요. 본체만 채. 자, 시작.
본체만 채.
돌아서는. 자, 시.